오늘은 영어 학습 시간을 통해 우리가 일상에서 자주 사용하는 영어 속담과 관용구의 흥미로운 어원을 함께 알아볼 거예요. 단순히 표현을 외우는 것을 넘어 그 속에 담긴 이야기들을 통해 영어를 더욱 재미있게 학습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Break a leg! 행운을 빌어. 무슨 공연이나 중요한 일을 앞둔 사람에게 행운을 빌 때 이 표현을 사용해요. 다리를 부러뜨려라는 뜻이라니 좀 이상하게 느껴지나요? 사실 이 표현은 연극 무대에서 유래되었어요. 옛날 연극에서는 공연이 잘 되면 배우들이 무대 뒤편으로 들어가기 위해 다리라고 불리는 공간을 지나야 했는데 관객들의 환호성이 너무 커서 배우들이 그 다리를 부수고 들어갈 정도였다고 해요. 그래서 break a leg는 성공을 기원한다는 의미로 사용되게 되었답니다. Spill the beans, 비밀을 누설하다. 콩을 쏟다라는 뜻인데 어떻게 비밀을 누설하다라는 의미가 되었을까요? 고대 그리스에서는 투표를 할 때 콩을 사용했다고 해요. 흰 콩은 찬성, 검은 콩은 반대를 의미했죠. 투표 결과를 비밀로 해야 하는데 실수로 콩을 쏟으면 투표 결과가 공개되겠죠. 그래서 spill the beans는 비밀을 누설하는 행위를 뜻하게 되었답니다. Bite the bullet. 어려운 상황을 감수하다. 총알을 물다라는 조금은 섬뜩한 표현이에요. 옛날에는 마취 기술이 발달하지 않아서 수술을 할 때 환자들이 고통을 참기 위해 총알을 물었다고 해요. 그래서 bite the bullet은 고통스럽지만 피할 수 없는 상황을 감수하고 견뎌낸다는 의미로 사용된답니다. When pigs fly. 절대 일어나지 않을 일. 돼지가 날 때라니 상상만 해도 웃음이 나오죠. 이 표현은 절대 일어나지 않을 일을 의미해요. 영어권에서는 불가능한 상황을 비유할 때 돼지가 날아다닌다는 표현을 사용한답니다. Hit the hay. 잠자리에 들다. 건초를 치다라는 뜻으로 잠자리에 든다는 의미로 사용되는 표현이에요. 옛날에는 침대가 아닌 건초 더미 위에서 잠을 잤기 때문에 잠자리에 들 때 hay를 hit한다고 표현하게 되었답니다. 오늘 우리는 몇 가지 영어 속담과 관용구의 어원을 살펴보았어요. 단순히 표현만 외우는 것보다 그 유래를 알고 나니 훨씬 더 기억에 남고 재미있지 않나요? 영어 학습 어렵게만 느껴지지 않도록 앞으로도 다양한 이야기와 함께 즐겁게 배워봐요. 다음 시간에도 더욱 흥미로운 영어 표현과 함께 돌아올게요. 그럼 see you later!